자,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팔 일 일요일이고요. 오후 아홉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자, 암호화폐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은 분위기가 좋죠. 예, 비트코인도 영 점 육이 퍼센트나 오르고, 예, 분위기 좋습니다. 자, 이제 월봉만 쫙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그로스톨 코인은 아직 월봉의 매수가를 하단선을 간 적이 없죠. 예, 네오. 자, 네오도 아직 안 왔습니다. 제가 보여드리는 건 올랐냐 내렸냐가 아니라 어디 어디를 찍고 다니느냐예요. 지금 이건 상단선 맞고 떨어졌죠. 예. 넴은 상단선을 맞고 떨어졌어요. 근데 하단선이 발달된 게 없어요. 예. 라이트코인. 자, 음봉인데 아직 하단선이 발달된 여기잖아요. 아직도 도달 안 한 거예요. 리플 도달 안 했죠. 자, 비트코인 보세요. 예, 도달했죠. 예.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이제 하단선에 왔어요. <laughs> 예. 시가 시작했을 때 어, 하단선 저 밑에 있네 했는데 결국에는 왔습니다. 자, 골드 아직 안 왔죠. 에스브이 아직 안 왔어요. 캐시 없어요. 이건 안 온 게 아니라 없어요. 자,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왔죠. 스텔라루멘 없어요. 스톰엑스 안 왔죠. 스팀 달러 없어요. 시아코인 안 왔죠. 아크 안 왔어요. 그러니까 지금 대부분의 상품들을 보면 예, 그냥 움직인 거예요. 움직였을 뿐 뭔가 의미 있는 자리를 터치한 경우는 극히 드문 거죠. 예, 이것도 에이다도 아직 뭔가를 찍고 움직이는 모습은 아니에요. 예, 여기도 오미세고는 없어요. 자, 온톨로지 없죠. 웨이브 예, 거기도 없잖아요. 이더리움 아직 안 왔어요. 보세요. 예, 부근까지 거의 다 왔잖아요. 근데 아직 도달 안 했어요. 클래식 여기도 예, 없죠. 이오스 없고, 퀀텀 없고, 트론 없어요. 어, 트론 찍었나요? 아직 안 찍었어요. 그러면 지금 월봉은 지난달 저가를 아직 깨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매수를 해야 될 이유가 훼손된 건 아니에요. 적정한 매수가가 없는 거지. 그래서 지난달 저가가 붕괴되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 전략은 아직 유효합니다. 유효한데 매수할 가격이 제대로 만들어져 있지 않다라는 거죠. 이제 주봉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주봉을 잘 보세요. 저가 깨졌죠? 저가 깨졌죠? 이건 저가를 깨고 올랐어요. 라이트코인. 자, 저가 깨졌죠? 리플. 저가 깨졌죠? 비트코인. 예, 저가 깨졌습니다. 자, 지금 종목 보면 저가를 깼다가 오르는 종목이 있어요. 예, 오를 수 있습니다. 저는 오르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. 근데 지금 보여드린 종목 중에 오른 종목 하나고 나머지 다 내렸잖아요. 그럼 확률로 생각해 보세요. 확률로. 자, 저가를 깼을 때 올라간 케이스 한 번, 나머지는 다 내렸어요. 그러면 저가가 깨졌을 때 올라갈 거라고 믿고 매수를 하는 것보다 예, 조금 더 보수적으로 움직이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수밖에 없어요. 골드 저가 깨졌죠? 에스브이 저가 깨졌죠? 캐시 저가 깨졌습니다. 스테이터스 토큰 저가 깨진 것 같고, 스텔라루멘 깨졌고, 스톰엑스 깨졌고, 스팀 달러 이거 깨진 건가요? 아직 안 깨졌어요.
예, 그다음에 시아코인 깨졌고, 아크 깨졌고, 깨졌죠? 예, 에이다 깨졌고, 오미세고 깨졌고, 온톨로지 깨졌고, 웨이브 깨졌고, 이더리움 깨졌죠. 클래식 깨졌고, 이오스 깨졌나요? 안 깨진 것 같은데요? 예, 이건 안 깨졌어요. 퀀텀 깨졌고, 트론 깨졌습니다. 예, 잘 보시면 저가를 깨는 순간 파토 난 거죠. 지금 제대로 상승한 거 하나밖에 없잖아요. 나머지 저희가 관찰하는 종목 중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저가를 깨면 음봉으로 무너져 내리고 있어요. 자, 주봉의 입장에서 보면 매수할 가치가 제로인 거예요, 이번 주는. 그럼 남은 건 뭐예요? 월봉의 저가죠. 월봉의 저가. 월봉의 저가가 아직 붕괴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매수 전략은 가능한 거예요. 월봉을 보시는 분들은. 다만 가격은 다른 봉에서 취하셔야 돼요. 예, 제대로 된 가격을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가 몇 개 없어요. 예, 지금 그나마 비트코인이 하단선을 가지고 있고 몇몇 종목들은 하단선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도 않다라는 거죠. 자, 이제 다음 주에 이번 주 저가 깨, 깨면 어떻게 되겠어요? 그러면 지난달 저가를 노리겠죠. 그쵸? 그러면 이제 매수 전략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매수 전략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 매수 전략을 가져갈 건지, 아니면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되고 지난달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 매수 전략을 가져갈 건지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. 예, 그게 키포인트예요. 다른 건 없어요. 지금 뭐 일주일 내내 움직였는데 움직인 걸 주봉 하나로 딱 보면 그냥 대부분 다 음봉 나고 무너진 거잖아요. 근데 이게 특정한 하루에 쏟아져 내리니까 파동이 골 때린 거죠. 보세요. 이런 날이 있다니까요. 그럼 이건 상승처럼 보이지만 길게 엮어서 보면 이건 뭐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. 상승폭보다 더 많이 뺐는데. 근데 저 상승이 나올 때는 그냥 상승처럼 보인다는 거죠. 눈에. 와, 이게 상승으로 가는 거구나. 근데 연결해서 보면 그냥 하락이에요. 그리고 지금 오늘 하루만 오르고 있는 거죠. 대우도. 댐. 그나마, 그나마 이 한 종목이 그나마 힘이 있고 나머지 보세요. 힘이 느껴지세요? 파동만 있었고, 예, 희마리가 없어요. 예. 그래서 저는 이 다른 봉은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. 지금 일봉을 볼 필요는 없으세요. 왜냐하면 지금은 단타 칠 자리는 없는 거죠. 왜냐하면 이게 월봉이 지난달 저가를 깨면 제가 보기에 상승장은 거의 끝났다고 봐야 돼요. 그러면 반등 하락 반등 하락 그 형태를 가져갈 가능성이 꽤 커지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지난달에 저가를 깬다라는 거는 앞으로의 암호화폐 흐름은 상승한 폭보다 하락하는 폭이 더 큰 형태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, 예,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지난달 저가를 깨지 않고 상승을 하는 흐름, 그 흐름이 상승을 바라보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난달 저가를 깨지 않고 오른다라는 건 상당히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. 지금 십팔 일이니까 아직 시간은 충분히 남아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남아있는 시간 동안 지난달의 저가를 깨지 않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거라서 그게 일봉 하나로 만들기에는 사실 쉽지 않은 흐름이니까요. 예, 지금 상태에서 중요한 건 일봉의 흐름이 아니라, 예, 지난달 저가를 붕괴하지 않는 흐름이 가장 중요한 거죠. 그러면 전략을 그렇게 짜시면 되는 거죠. 지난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다라고 생각되면, 아니죠. 이제 이번 주죠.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이제 다음 내일 아침에, 예, 종가를 보시고, 아, 이거 주봉 저가 지키겠는데? 라고 생각하면 매수 전략을 들어가야죠. 예, 지난, 그러니까 이번 주 저가를 붕괴하지 않는다라는 건 지난달 저가도 붕괴하지 않는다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인 거예요. 그런데 매수를 했는데, 어, 이번 달 저, 이번 주 저가를 깼어요. 그러면 그때부터는 정말 심각하게 고민을 하셔야 돼요. <laughs> 왜냐하면 이번 주 저가를 붕괴하고 나면 남은 건 이제 지난달 저가인데, 지난달 저가를 붕괴하지 않으면 사실 문제 없어요.
이번 주 저가를 붕괴해도 지난달 저가를 붕괴하지 않으면 얼마든지 올라갈 기회가 있다라는 거죠. 아직 십 일이 넘는 거래일이 남아있기 때문에. 그런데 이번 주 저가를 붕괴하고 나서 지난달 저가까지 딱 붕괴를 했다. 그러면 그때부터는 정말 골치 아픈 거예요. 왜냐하면 <laughs> 저가가 무너지고 나면 쏟아질 수도 있거든. 그럼 이게 쏟아지는 게 비트만 쏟아지겠어요? 알트는 더 많이 쏟아지죠. 왜? 지금 차트로 보면 비트가 그나마 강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 알트들은 하단선이 발달되어 있지 않은 형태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비트가 무너지면 알트는 훨씬 많이 하락할 수 있는 형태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본인이 매수 전략을 사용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그 매수 전략은 이번 주 저가를 붕괴하지 않는 형태이거나 지난달 저가를 붕괴하지 않는 형태, 그 조건 하에서만 매수 전략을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저 계속 매수하기 싫다라고 얘기하잖아요. 그만큼 월봉이 불안하게 생겼다라는 거예요. 지난달에는 월봉의 하단선이 있었어요. 그나마. 그래서 손절을 하는 한이 있어도 매수 전략은 한번 들어가 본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제 기대치는 사실 월봉이 윗꼬리를 조금 더 많이 달아야 됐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걸 기대하고 매수를 했는데, 예, 그게 안 나온 거죠. 그래서 아, 이거는 많이 가긴 글렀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포기를 한 건데, 지금도 그 여파를 계속 받고 있는 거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지금 어떤 암호화폐를 사시든 비트코인이 이번 주 저가를 붕괴하지 않아야 되고, 이번 주 저가를 붕괴한다면 최악의 경우 지난달 저가를 붕괴하지 않아야, 예, 매수 전략을 가져가시는 게 온전하게 어쨌든 전략을 유지할 수 있는 조건이라는 것은 감안하시고 전략을 짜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주봉이 이거 양봉으로 아니면 아랫꼬리가 길게 달리지 않는다 그러면 이건 다음 주에도 이번 주 저가 깰 확률 엄청 높아요. 솔직히. 네, 그러니까 오늘 감아 올리는 게 크지 않다면 내일 아침 딱 일어났는데 별반 차이 없다. 그러면 지금 뭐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오르고 있는데 이게 주봉의 몸통에 비해서 아랫꼬리가 차지하는 부분이 그렇게 큰 게 아니에요. 그러면 확률적으로 지금 하단선이, 주봉의 하단선이 있는데도 누르는데 다음 주 가면 하단선 있겠어요? 제가 보기에 크게 발달 안 할걸요? 예, 크게 발달 안 하잖아요. 그 얘기는 반등했다가 다시 누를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고려하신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라고 봅니다.
아래 꼬리가 더 필요해요. 하단선을 쓰려면. 그래서 오늘 상승폭이 얼마나 나오느냐, 우리 자고 일어났는데 예, 얼마큼 아래 꼬리를 당겨놨느냐에 따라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아이고 <laughs> 매수 전략은 포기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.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하실 때 이거예요. 주봉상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매수 전략은 바로 들어가도 돼요. 그런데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되잖아요. 그러면 일봉을 보세요. 일봉이 아래 꼬리를 충분히 다른 날짜를 찾으셔야 돼요. 지난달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만 일봉이 양봉으로 마감을 하거나 아니면 아래 꼬리가 길게 마감해서 하단선이 잘 발달시키는 날짜를 골라서 그 다음에 매수 전략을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일단 계속 예, 발 빼고 있겠습니다. 지금 상태는 예, 이게 여기서 무너지면 올해 끝나는 분위기라 <laughs> 물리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어요. 그런데 이게 여기서 오르면 정말 바닥에서 잘하면 잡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극과 극이에요. 상승장을 완전히 끝내든가 아니면 여기가 완벽한 바닥이 되든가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예, 신중하게 보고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분석 마치겠습니다. 예, 즐거운 오후 되시고 좋은 꿈 꾸십시오. 감사합니다.